짠! 자, 이제 어, 둘리 뒷면을 어, 해볼게요. 어, 이제 뒷면은 쉽게 생각하자면은 어, 앞면의 역순으로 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 여기 어, 앞면의 마지막 층이 긴뜨기로 했었기 때문에 이제 긴뜨기로 시작을 해야겠죠. 그러면 긴뜨기를 사슬을 하나, 둘, 어, 긴뜨기로 시작하는 거니까 사슬 두 개 올리고, 어, 자, 먼저 이제 긴뜨기로 하나, 하나, 하나 모아뜨기 한번 할 거예요. 긴뜨기로 이렇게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 긴뜨기로 하나, 그리고 하나, 하나 하고 이제 긴뜨기 모아뜨기. 저는 긴뜨기 모아뜨기를 이렇게 모아뜨기를 이렇게 이렇게 한길 긴뜨기처럼 한 코는 이렇게 빼놓고 그 다음 코는 안 뺀 상태에서 이렇게 한꺼번에 빼서 이렇게 해요. 지난 영상들 보면 제가 한 거 보셨을 텐데 이렇게 하는 게 저는 깔끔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긴뜨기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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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뜨기 한 번, 그 다음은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를 음, 잠깐만. 음. 자, 그 다음은 한길 긴뜨기를 하나 하나 모아뜨기. 한길 긴뜨기를 하나, 그리고 하나, 그리고 모아뜨기. 모아뜨기는 걸고 뺀 다음에 다시 걸고 빼서 모아뜨기. 음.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여기는 이제 두길 긴뜨기 했던 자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두길 긴뜨기로 갈 건데, 두길 긴뜨기는 하나 하나 모아뜨기, 하나 모아뜨기, 이렇게 하나 하나 모아뜨기, 하나 모아뜨기, 이렇게 해서 두길 긴뜨기로 할 거예요. 두길 긴뜨기를 하나 하나 모아뜨기. 두길 긴뜨기 모아뜨기는 요까지만 빼놓고 이렇게 이렇게 두 번 빼놓고 나머지를 한꺼번에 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빼죠. 모아뜨기, 그리고 다시 하나, 그리고 다시 모아뜨기. 음, 모아뜨기. 어, 자, 여기 이제 모아뜨기까지 하셨으면은, 자, 이제 두길 긴뜨기를 한 번 더 해주고요. 두길 하나, 두길 긴뜨기를 한 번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한길 긴뜨기랑 긴뜨기를 모아뜨기 한 번 하고, 한길 긴뜨기랑 긴뜨기 모아뜨기를 한번 해주고 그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나 해줄게요. 짧은뜨기, 짧은뜨기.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볼, 볼 부분이 이제 된 거죠. 이렇게 볼 부분이 입체적으로 앞뒤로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머리 쪽으로 이제 넘어가면 돼요. 짧은뜨기까지 하셨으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어, 머리 뒷부분을, 머리 부분을 해야겠죠. 어, 그 다음은 이제 짧은뜨기 다음은 이제 다음 코에다 긴뜨기, 긴뜨기를 하나 해주고요. 그 다음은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하고 그 다음 코에다가는 이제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를 한번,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를 한번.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두길 긴뜨기로 할 거예요. 두길 긴뜨기. 두길 긴뜨기로 어떻게 할 거냐면 하나 하나 모아뜨기, 하나 모아뜨기. 이게 지금 한 세트거든요. 이걸 세 세트 할 거예요. 하나 하나 모아뜨기, 하나 모아뜨기. 자, 두길 긴뜨기를 하나, 다음 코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이제 모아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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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는 다시 또 하나 하고 모아뜨기, 또 이제 마지막 모아뜨기, 모아뜨기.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두 세트 더해서 총 세 세트를 해줄게요. 하나, 하나, 마지막 모아뜨기, 모아뜨기. 음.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어, 두길 긴뜨기를 어, 두길 긴뜨기를 그냥 두 번, 어, 한 개씩 두 번, 두길 긴뜨기를 하나 하나, 하나, 하나. 그 다음에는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 한길 긴뜨기를 모아뜨기. 그 다음에는 그냥 긴뜨기, 그냥 긴뜨기, 그리고 어, 짧은뜨기.
짧은뜨기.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어, 둘리의 두상 뒷면이 어, 첫 번째 층이 완성된 거죠. 이제 볼로 내려갑니다. 음, 볼로. 볼로 내려갈 거고요. 이제 짧은뜨기까지 했으니까 이제 그 다음은 어, 긴뜨기랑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를 한번 해줄 거예요. 이렇게 걸고 빼고 그 다음에 다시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 이렇게 걸고 뺀 다음에 이렇게 한번 빼주고 모아뜨기 이렇게 음, 긴뜨기랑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 그 다음에 두길 긴뜨기, 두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두길 긴뜨기 모아뜨기, 그 다음에는 다시 또 두길 긴뜨기로 음, 두길 긴뜨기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는 또 모아뜨기. 어, 세 번 감았네. 두 길인데. 어. 어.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두길 긴뜨기 한, 한 번만 더 해주면 돼요. 음. 두길 긴뜨기를 아, 두 개 더. 어, 두길 긴뜨기를 두 코 더 해주고 하나, 둘, 두 개 해주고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 한길 긴뜨기를 모아뜨기를 한번 해주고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까지 하셨으면 그 다음은 한길 긴뜨기를 한 번, 두 번 해주고 마지막으로 긴뜨기를 한번 해주고 이제 마무리할 거예요. 긴뜨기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타고 올라가서 어, 쪼로록 타고 올라가서 여기다 빼뜨기, 빼뜨기. 음. 어, 자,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어, 그 다음 층을 또 넘어가 볼게요. 그 다음은 어, 긴뜨기로 일단 시작할 거라서 사슬을 하나, 둘, 음, 둘 한 다음에 어, 긴뜨기를 음, 그냥 어, 긴뜨기를 세 개 해줄 거예요. 세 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는 이제 긴뜨기 모아뜨기 한번, 긴뜨기 모아뜨기 한 번. 자, 그 다음에 이제 한길긴뜨기. 음, 이제 쭉 이제 반대쪽 여기 올 때까지는 쭉 한길긴뜨기로 갈 거고요. 이제 한길긴뜨기로 어, 하나 하고 모아뜨기, 하나 하고 모아뜨기, 모아뜨기. 그 다음 다시 하나 하고 모아뜨기 한 번 더, 하나 하고 모아뜨기 하고 모아뜨기 한 번 더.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하나, 음, 하나 모아뜨기, 하나 모아뜨기 이렇게 두 번 할 거예요. 하나 모아뜨기, 그리고 또 하나 모아뜨기. 음, 그 다음은 하나 모아뜨기 모아뜨기, 하나 모아뜨기 모아뜨기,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 하고 모아뜨기 두 번 하는 거를 세 세트 할 거예요. 음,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나 모아뜨기 모아뜨기 이렇게 해서 총, 어, 두 세트 더해서 어, 세 세트를 해줄게요. 하나 하고 모아뜨기 해서 마지막 모아뜨기까지 했으면 그 다음은 이제 하나 모아뜨기 하나 모아뜨기 이렇게 어. 하나 해주고 모아뜨기 하고 다시 모아뜨기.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그 다음은 음, 한길긴뜨기를 하나씩 두 개 해주고요. 어, 하나, 둘, 그 다음엔 이제 긴뜨기 모아뜨기 한 번, 어, 긴뜨기 모아뜨기 한 번 하고 이제 긴뜨기를 하나하나, 하나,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코 쭉 타고 올라가서, 어, 쭉 타고 올라가서, 음, 빼뜨기 하면 이번 층이 이렇게 어, 되고 이제 그 다음 층으로 넘어갈게요. 아, 그 전에, 어, 넘어가기 전에 요걸 깜빡했네요. 여기 흰 실을 남겼었잖아요. 이 녹색 실은 자르고. 음, 흰 실은 왜 이걸 한 바퀴 돌렸냐면은 이게 코가 한 바퀴를 안 돌리면 너무 퍼지는 경향이 있어서 너무 퍼졌을 때 살짝 당겨주면은, 살짝 당겨주면은 코가 이렇게 봉긋하게 이제 솟아나거든요. 이렇게. 어, 그래서 이렇게, 어, 흰 실은 남겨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적당히 원하시는 만큼, 어, 당겨준 다음에, 음, 흰 실을 요렇게 해서, 어, 요렇게 해서 사이로 꿰은 다음에 잘라주면 돼요. 흰 실은. 어, 자르지 않고, 어, 자르지, 어, 카메라를 건드렸네. 자르지 않고, 어, 그냥, 아, 이렇게 넣어주지 않고 잘라도 되는데, 이렇게 해서 잘라준 다음에 이제 다음 층으로 넘어갈게요. 음. 자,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그 다음 층은 쉬워요. 왜냐면 그 다음 층은 전부 다 이제 모아뜨기를 한 바퀴를 쭉 돌릴 거거든요. 한길긴뜨기로. 그러니까 사슬을 하나, 둘 올리고 여기 빼뜨기 했던 자리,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 음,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주면 이제 한길긴뜨기 모아뜨기로 시작하는 거죠. 그 다음부터 이제 모아뜨기, 한길긴뜨기 모아뜨기, 요렇게 한길긴뜨기 모아뜨기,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모아뜨기로 해서 쭉 한 바퀴를 돌려줄게요. 한길긴뜨기 모아뜨기, 이렇게 마지막 모아뜨기를 하고 이제 어, 처음에 이제 모아뜨기로 시작했었기 때문에 첫 번째, 두 번째 건너서 쪼로록 타고 올라가서 여기다가 어, 여기다가 빼뜨기. 음. 자, 빼뜨기를 해주면 이제 어, 마지막 한 층만 더 하면 돼요. 이제 마지막 층도 똑같이 모아뜨기를 한 바퀴 돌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슬 하나, 둘 하고 여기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 한길긴뜨기 하면 또 모아뜨기로 시작하겠죠. 그리고 이제 모아뜨기로 또 이제 한 바퀴를 또 마저 둘 쭉 돌려줄게요. 한길긴뜨기 모아뜨기, 한길긴뜨기 모아뜨기로 쭉 돌려줄게요. 자, 이제 모아뜨기 해주고, 어, 마지막에는 지금 한 코가 남죠? 어, 마지막 한 코 남는 건 그냥 한길긴뜨기 그냥 해주고요. 그냥 한길긴뜨기를 어, 별도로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또 이제 타고 올라가서 쪼르륵 타고 올라가서 여기다가 빼뜨기. 어, 빼뜨기 한 다음에 실 자르고 쭉 당기면은 음 됐다. 쭉 당기고 요거 돗바늘로 여기 처음 시작한, 아, 처음 시작한 데가 아니고 여기 마지막에 여기 구멍 부분을 오므려 주면은 이렇게 실을 이랑뜨기 하듯이 감아서 이렇게 감아서 오므려 주면은 음, 자르고 하면 짜잔! 아, 네네, 둘리가, 어, 둘리 얼굴이 완성됐습니다. 아, 네, 이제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눈이랑, 음, 음, 눈이랑, 어, 메롱을 해줘야죠, 메롱을. 어, 잠깐만요. 이제 눈이랑 메롱을 해볼게요.